자, BP 먼저 빠르게 갈게요. 84억 있습니다. BP. 빨리 가! 야, BP 다 까버려요. 빨리. 아, 빨리 까버려요. BP를 빠르게. 84억. 벌써 BP 5억. 근데 상자가 여러분 엄청 많아요. 190개. 190개 엄청 많아. 이거 다 까야 돼. 야, 다 까야 돼. 야, 다 까야 돼. 이거 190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요거까지 까면 이제 BP 여러분 엄청 많아요. BP 한번 까볼게요. 또 여러분들 아까 깠는데 그거 먼저 또 BP 남았어. 빠르게. 이러면 총 지금 BP 얼마 떴나요 혹시? 아, 84억부터 시작해서 13억이네. 13억. 84억. 야, 13억이네. 야, 이거 초대박이네. 카드팩 깔게요 여러분들. 선수팩. 야, 많은 거부터. 요거 25장 요런거. 자, 계산 좀 부탁드립니다. 뛰었어. 자, 벌써 첫 번째 장부터 뛰어나옵니다 여러분들. 벌써 첫 번째부터 자비처. 자, 3,600만원에 그 밑에 디니 243만원. 오케이. 가격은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아, 이거 먼저 다 까고 한 달 얼마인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제가 그때 알려달라고 하면 그때 알려주면 됩니다. 얼마 떴는지. 자, 첼시 카운트 324만원, 그 밑에 토니 크로스 259만원까지. 내 캠 저절로 가면, 절로 가면 돼, 내가. 내가 일로 가면 돼, 캠. 자, 페리시치 506만원, 라파엘 바란 254만원까지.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요거 top price 400 가보겠습니다. 48 400. 요것도 올까기. 바로 올까기. 뛰었어. 역시 뛰어나와. 이런 거 올까기 가면 무조건 뛰어나옵니다. 독일의 요거는 이제 웨스트 웨지 1410만원. 그 밑에 라카제트까지.
계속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자, 베르너 603만원, 커트 주마 171만원. 제가 영어를 좀 이제 발음이 기가 막혀가지고, 디모 베르너 약간 이런 식으로. 자, 세르히오 아구에로 897만원, 사디오 마네 559만원 까지. 자, 한번 묵직하고 나온다. 이제 묵직하고 나온다. LH 날강도 뜨는 거 아니야 갑자기? 자, 또 뛰었습니다. <laughs> 계속 뛰어나와. 이게 90 이상인데 뛰어나와. 고딘. 봐봐. 2440만원. 그 밑에 아자르 320만원까지. 진짜 좋다니까, 진짜, 이거. 자, 그 다음에는 이거 80, 20, 23장. 또 뛰어나왔어. 또 뛰어나왔어. 어? 토마스 밀러. 아, 깔끔하게 토마스 밀러 1350만원. 그 밑에 손흥민까지. 자, 현재 잘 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뜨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김승대 342만원. 계산 부탁드립니다. 못 가는 거예요. 대리 한 달 풀참. 카일워커 168만원, 한희훈 163만원, 구스타브 162만원까지. 하나도 안 깐 거예요. 자, 안토니 마시아 346만원, 그 밑에 얀 오블라크까지. 자, 그 다음 다시 13장은 바로 가요. 바로 개봉, 바로 개봉, 바로 개봉. 자, TT 호나우두. 요거 진짜 LH 한번 나오자. 요거 LH 한번 나오자, 진짜. 응? 자, 네드베드 337만원, 밑에 비에이라 256만원까지. 자, 그 다음에 타프레스 이거 또 400, 12장. 벌써? 야, 벌써 자리 없다고? 이거 2장 먼저 까, 그러면. 벌써? 마르셀로 946만원, 그 파예트 325만원까지. 다음에 받습니다. 좀 깔게요, 여러분들. 다시 부탁드립니다. 다시 이번에 90 스페셜 선수배 바로, 자, 9장 바로 개봉. 자, 바로 개봉. 뛰어서 또 미넷! 미넷에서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코막! 요즘 코막 진짜 잘해. 6,050만원. 그렇지. 그 밑에 마리오 괴체까지 544만원까지. 추석번이 이번에 필수였어, 진짜. 자, 프랑크 램파드 505만원. 그 밑에 메수트 외질까지 352만원.
원래 이렇게 뜨는 거야, 원래. 이러다가 이제 묵직한 게 뜨기 때문에 342만원, 그 밑에 트라파 222만원까지. 다 깔 거야, 다 깔 거야, 지금. TC, 세르 라모스 903만원, 그 밑에 디마레 621만원까지. 오, 92. 자, 92 스페셜 선수팩 바로 개봉. 뛰었어, 또 뛰었어. 미네 선수 또 나왔습니다. 이번에 티아고, 아, 티아고 비싸죠? 1억 6,500만원 티아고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밑에 그리즈마 1,430만원까지. 자, 그 다음에는 요거 80. 요거 안 좋아, 요거는. 여기서 뛰어나오면 이득이야, 이거는. 80이면. 안 뛰어나오죠? 마이크 오원 239만원, 그 밑에 오캄포스 183만원까지. 자, 80 모두 개봉. 자, 요거 바로 요거는 이번에는 올리버카 255만원, 그 밑에 클라슨 193만원까지. 또 먼저 물량 많은 것처럼. 그렇지. 또 나브리, 와! 야, 나브리 요거는 진짜 이것도 비싸죠. 1억 6천. 나브리 1억 6천 200만원, 그 밑에 세진야까지. 야, 잘 뜬다 진짜. 제일 좋아. 자, 모아서 가야 돼, 카드팩은. 자, 이임생 499만원, 그 밑에 이영표 341만원까지. 요거 탑 프라이스 400. 탑 프라이스 400. 요거 모두 개봉. 뛰었어. 또 화실은 뛰었어. 또 뛰었어, 여러분들. 이탈리아 요거 말디니죠. 3670만원, 그 밑에 후안마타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산 때문에. 계산 때문에 제가 한 명 한 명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루노 알베스 200만원, 그 밑에 솔리니 200만원. 자, 그 다음 85 7장. 자, 85 7장. 또 뛰었어, 또 뛰었어. 계속 뛰어나온다니까, 이거. 진짜 모아서 까면, 여러분들. 한 명씩 1, 2, 7, 1350만원, 그 밑에 스토이치코프 334만원. 진짜 뛰어나와, 이거 봐. 자, 그 다음 80 요거 모두 개봉. 자, 요거 모두 개봉. 자, TK 정경호 313만원, 그 밑에 네이마르까지. 그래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윤정아 선수 638만원, 그 밑에 드라슬러 239만원, 호세카이온 189만원까지. 자, 갑니다. 이번에 또, 자, 92 4장. 바로 갑니다. 자, 92 4장. 자, 이번 팔카오 343만원, 그 밑에 이건 257만원까지.
자, 그 다음에 10장 또 올까기. 자, 이번에는 뭐야, 방금 렉 걸렸어. 방금 뭐냐? 야, 방금 뭐야, 방금? 방금 살짝 렉 걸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대리가 진짜 진짜 좋아, 여러분들. 자, TC 타프레스 50. 자, 데쿠 509만원. 그 밑에 루카 모드리까지. 70만원이요? 어떤 거요, 70만원? 70만원 어떤 거요, 혹시? 자, 루디 255만원, 로드리게스 245만원까지. 오늘 스쿼드도 안 받고 지금. 자, COC 가자. 자, 푸요 933만원, 1+1. 아니, DH님, 혹시? 또 뛰었어! 올모! 올모 어서와라. 올모 요거 3칸가 설마? 아, 1칸에. 1440만원, 그 밑에 루니 213만원까지. 플러스 100이고, 하나씩 있는 거. 이것도 까, 바로. 자, 마트 253만원. 자, 단테 233만원. 자, 400 빨리 까, 빨리 까, 이런 거. 이런 거 빠르게 까. 897만원, 그 밑에 로페스 575만원. 이런 거 빠르게 까. 야, 한 장 있는 거 빠르게 까. 자, 파체코 175만원. 야, 이거 한 장 있는 거 잘 안 떠, 여러분들. 이런 거는. 이런 건 올까 가야지, 잘 뜨지. 이런 거 안 떠. 솔캠백 303만원. 아, 330만원. 이런 거 한 장씩 가야 돼, 이런 거는. 안 떠, 이런 거는. 진경선 192만원. 자, 사울 185만원. 그게 뭔 말이야, 그게 뭔 말이야. 자, 타프레스 500. 뛰었어. 타프레스 500에서 뛰었습니다. 10번에 로이킨, 1430만원. 다섯 200. 자, 200 바로 까. 챔스. 역시 맨시티의 레전드. 말해야지. 1410만원. 크리스마스 당연히 버닝 있죠. 당연히 버닝 있지. 당연히 버닝 있지. 뛰었어. 가레스베 3660만원. 그 밑에 캉테 900만원. 김기동 선수까지 602만원까지. 아주 잘 뛰고 있습니다. 자, 리페 251만원. 그 밑에 167만원까지. 잘 뛰고 있어, 지금. 윌리엄스 187만원.
됐다. 14번에 요거는 이제 앙리, 티에리 앙리 3,820만원. 요것도 바로 올까? 계속 가. 계속 가, 그냥. 자, 제레비는 335만원, 그 밑에 룰리치, 222만원. 로페 11월이에요, 저는. 11월. 11월, 11월. 앙헬 디마리아 252만원. 설마 여기서 진짜 LA 여러분 제라드 이런 거 뜨는 거 아니야, 갑자기? LA? 아니, 안 뜨네. 안 뜨네, 안 뜨네. LA 이런 거 뜨면 레전드긴 한데. 마르크 로이스 2490만원. 원 플러스 원. 아, 게이드. 말씀이 없으셔가지고. 자, 요것도 이제, 자, 헤스 나바스 236만원. 요거부터, TK. 자, TK 먼저. TK 50 먼저. 뛰었어. 아, 뛰었습니다. 또, 자, 정조국 선수 9460만원, 그 밑에 서정훈 선수 9180만원까지. 95가. 갑자기 베테랑 줄라탄 이런 거 뜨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진짜. 베테랑 왔다! 설마. 자, 요거는 이제, 가거하신 지 1630만원. 먼저 요거부터. 베테랑 3강. 요거부터 먼저 가자. 예. 왔다! 아, 요거는 이제 데이비스 아닌가요, 여러분들? 데이비스 3카. 데이비스 3카 4160만원. 미네 선수가. 야, 미넬이 잘 뜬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야, 미넬 지금 나브리, 티아고 다 떴어, 지금. 자, 요거는 올리버 칸 같은데, 느낌이? 아, 느낌이, 요걸 등만 봐도 올리버 칸이야, 이거는. 야, 등만 봐도 올리버 칸이야, 여러분들. 3,900만원. 자, 요거 까기 전에 여러분들, 요거. 지명, 챔스 지명. 설마, 1대장, 지금, 3, 4 떴거든요, 여러분들. 노이어랑 레반. 설마, 1, 2대장? 1대장 뜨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진짜? 설마, 진짜 여기서 1대장 뜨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안 뜨. 해리케인, 해리케인. 해리케인 2910만원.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가자. 94. 자, 94. 요거, 여기서 진짜, 진짜 그리즈만! 그리즈만! 아카가 안 뜨고 3카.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3460만원. 뭐야, 이거? 방금 렉 걸렸어, 살짝.
자, 먼저 여러분들 95부터 진짜 LH 베테랑 요런 거 이제 은카 뜨면 개이득인데, 자, 여기서 설마 왔다. LH 10번에 은카! 얍! 아우, 안 뜨네. 파브레가스 5880만원. 아, 은카 안 뜨네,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요거 두 개 한번 개봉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2번 요거. 여기서 진짜 LH 날강도 은카 이런 것 때문에 개이득인데, 진짜. 진짜 설마 진짜 LH 날강도, 아, COC인데? 브루노! 아, 베르나르도 씨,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싸? 자, 일단 5,700만원. 이게 포인트샵이 이번 달에 안 좋은 걸 이제 증명해주는 건가? 근데, 가자. 여기서 농비라 금카 뜨면 80억. 초대박. 자, 진짜 설마 농금카 뜨면, 농 왔다! 왔다! 10번에 금카! 반디스! 금카! 가지고 실커하면 3,980만원. 아, 너무 싸네, 진짜. 아하, 3,970만원. 아, 80만원. 플비피. 사장님 또 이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플비피, PABP 카톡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PABP 카톡으로 PABP 검색하면 나옵니다.